공사 일 장 십칠 절. 김광찬, 신원일, 정성백, 김선경, 김보경, 김갑칠, 김봉규 등 여러 종도들이 이월 그믐에 동곡에 모였느니라. 다음 달 이튿날 상제께서 공사를 보시기 위하여 서울로 떠나시면서 전함은 순창으로 회항하리니 형렬은 지방을 잘 지키라고 이르시고 각기 자기의 소원을 종이에 기록하라고 모여있는 종도들에게 명하시니 그들이 소원을 종이에 적어 상제께 바치니 상제께서 그 종이에 안경을 싸시고 남기, 갑칠, 성백, 병선, 광찬을 데리고 군항으로 가서 기선을 타기로 하시고 남은 사람은 대전에서 기차를 타라고 이르신 후에 이것을 수륙병진이라고 이르셨도다. 그리고 상제께서 원일에게 너는 입경하는 날로 먼저 종이에 천자부해상이라고 정서하여 남대문에 붙이라고 명하셨도다. 원일은 곧 여러 사람과 함께 대전으로 떠났도다.